예배당을 새로 건축한 교회를 방문했는데 특이하게 강대상 뒤에 강철 십자가가 걸려 있었습니다. 그 누구도 다시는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게 교회의 설명이었는데요. 무게도 많이 나가고 비용도 꽤 들기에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이 교회의 의지는 확고했다고 합니다. 교회마다 십자가의 모양은 다 다릅니다. 가장 인상 깊었던 십자가는 빛으로 만든 십자가인데요. 일본의 건축가 안도 다다오가 설계한 빛의 교회는 벽 중앙에 십자 모양의 틈을 만들어서 그 뒤에 새어나오는 빛이 십자가 모양으로 예배당 안을 비추게 만들었습니다. 나무도 아니고 강철도 아닌 이 빛의 십자가는 또 다른 의미를 생각하게 만들었죠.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. 새해가 되면 여러 사람이 바다 위로 떠오르는 첫 해를 보러 갑니다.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어두운 세상을 가장 빛나게 하는 비침을 가슴에 품고 희망차게 시작하는 새해가 되면 좋겠습니다. 아멘. 서울상일교회 손석일 목사님의 빛 십자가.